아!
예? 빅!
비.
크로스!
어,
아, 잠깐만, 잠깐만. 비코나.
어, 왜?
이것들이, 이것들이 또, 또 바꿔치러네!
<laughs> 아, 아,
이럴 줄 알았다! 이럴 줄 알았다! 이것들이!
어, 뭐.
아, 진짜, 아, 다 들어간다. 아!
아, 도와줘!
웃겼군.
아니, 왠지 초반에 오프닝 때 반응들이 늦더라고, 이것들이.
어.
어? 어디서는 눈치 보고 있어, 이거야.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나, 어? 어.
어, 어, 어,
자, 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숨은상대를 찾아라! 우! 원래 숨은 상대를 찾아라의 가장 최적화된 모드가 애니멀 플러스 모드거든? 전에 한번 하긴 했는데 이 애니멀 플러스 모드에 저번에 안 나왔던 그 동물들만을 넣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어, 그럼 동물 모드지.
그리고 넌 비콘이지?
오케이.
오어어 어.
아!
야! 어.
알라였잖아? 어, 어. 자, 누가 먼저 할래? <clears throat>
알라 먼저.
어? 자, 알라 뽑으세요.
알아서 내가 먼저 할게.
알라, 빨리.
응? 뭐야?
어, 뭐야?
어, 뭐야?
오, 뱀이다! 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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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따가 아따가!
어, 뱀!
아따가 아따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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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깻모 해야겠다 이거. 어.
아, 오케이.
쓱, 쓱, 쓱. 자, 뱀 이제 뭐 누가 뽑은 거야? 근데 비콘이 알라야. 아, 헷갈려.
나, 나, 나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가면 뱀 푸세요.
오케이.
형, 근데 뱀은 잡기 어렵지 않을까?
오케이, 뱀 삼, 서른 마리 풀면 돼. 오.
오케이.
쓱. 그리고 알라 여기서 뭐해?
뭐야?
<laughs> 이것들이 내가 정지한 거 맞아. 잠깐. <laughs> 알라야 여기서 뭐하냐고. 알라야.
<laughs>
어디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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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어디 어디.
들켜, 들켰구만.
어. 아, 잠깐만. 어.
<laughs> 자, 그래서 누가 술래인 거야 이거? 아, 헷갈려, 아, 헷갈려.
아, 둘이 숨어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,
어, 알라 누나가 술래지. 내가 다 풀어놨는데 쟤네 짱세.
어.
오케이. 자, 다 깻모하고 숨고, 어, 깻모하고 숨고, 그리고 깻모하고 숨어.
나 깨, 깨, 깨모하러 해야 돼 이거? 얘네 공격할 것 같은데?
아, 찾아. 뭐야, 이 꼬리, 꼬리, 꼬리 왜 이래, 이 꼬리. 오, 쓱쓱 됐다.
됐어?
어, 됐어.
어, 야, 앞에 안 보여. <laughs> 야, 앞에 안 보여.
어, 이거 에프 누르면 안 돼, 이거. 어, 어. 자, 찾으세요.
네.
어, 어.
얘네 안 움직여.
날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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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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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찾았다.
어?
이거.
어!
어, 어?
어, 어. 오케이, 일 점 알라. 뭐 어떻게 찾았어?
오케이.
어?
뭔가, 뭔가 그랬어.
그래? 뭐야, 위에, 위에 저거 뭐야?
야!
<laughs> 위에!
내려와! 내려와!
<laughs> 지금 왜 저래? 아, 징그러워.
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뭐 꿈틀꿈틀거리고 개웃겨.
아, 이거 그거네. 이거 가까이 가면은 뒷걸음질 쳐.
아, 그래?
어.
야, 그거 부딪히면 안 돼.
맞아, 부딪히면 안 돼.
그러면은 우리는 안
맞아.
야, 그럼 이거 뭐 어떻게, 어떻게 찾아, 이거.
부딪혀진다고.
피해 다니면서 딱 이제 어 골라야지.
야, 근데 나도 부딪혀진 거 아니야, 그럼? 이런.
아, 그래, 너 다시 숨어, 그럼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뒤에 가 있을게.
오케이.
야, 그럼 너 딴 데 가 있어. 나 잠깐만. 오, 야, 점프력 왜 이렇게 높아, 얘? 아, 무기 들고 있구나.
쓱 쳤어. 이렇게 해서 난 여기로 가야지. 오케이, 됐다 난. 어흠.
됐지?
나 잠깐 변신 좀, 변신 좀 다시 해야지.
어.
쓱. 어, 오케이.
오케이, 찾는다.
오케이.
야, 이거 어떻게, 이거, 이걸 어떻게 비켜서 찾아, 이걸.
네.
어흠. 슥슥.
아, 얘네 안 움직여, 얘네.
쓱쓱 하지 마라.
<laughs> 어, 나 꿈쩍한 거 맞다.
야, 저 누구냐?
<laughs> 누구냐 지금 저거. <laughs>
<laughs> 어.
아, 뭐야.
오케이, 두 번.
뻥. 야, 쓱쓱 하지 마라. <laughs>
<laughs>
야, 이 둘 중에 하나다. 아닌가?
저 비콘 찾았다 나는. <laughs> 저거 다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저거다.
움직이지 마라. 아니야, 형, 그거 아니야. 나 그거, 그거 근처에 있어.
아니야, 너, 너 찾았어 내가.
아니, 나 그거 근처에 있다니까. 나 한 번도 안 움직였어.
어, 그래? 아니야, 내가 봤어.
어. 아, 그니까 그거 근처에 내가 있다고.
아, 그래? 어,
어, 지금 그, 그거는 내가 움직여서 좀 신기했는데, 나 아니야, 어쨌든.
넌 거 같은데?
어, 어, 어.
뭔 소리야. 지나가, 야, 빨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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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!
아, 뭔 소리야, 나 아니야. 아!
어, 아니네?
오케이! 너 비콘이지, 너, 너지?
끝.
너지, 비콘.
나 이거야, 이거.
어디? 어?
어?
나 이쪽이야.
뭐야, 너, 어, 뭐야, 너였어, 너 이거였어? 뭐야? 뭐?
어머, 형, 응? 여기 있네?
야, 이거 어려워, 뱀.
응? 오케이, 알라 빵점! 청소, 청소.
<laughs>
슥슥슥. 자, 다음 술래 내가 합니다, 그러면. 슥슥.
네. 야, 이거 지금 왕꿈틀이 같아, 이거.
오케이. <laughs>
왕꿈트리.
왕꿈틀이.
헛? 과연? 다음은? 헛? 어! 쥐다! 아,
어, 쥐!
와, 뭐야!
마우스.
야, 누나 변신해봐.
와, 귀여워.
아,
누나 변신해봐. 아, 예, 일단 나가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.
프라이, 프라이버, 프라이버시 있거든요?
나와세요.
오케이, 나왔어.
그니까요.
형, 해.
오케이, 찬다. 어흠, 어흠.
오케이.
슥. 얘네 심리상, 어? 어?
어.
<laughs> 너 꿈쩍도 안 한다?
아, 좀! 아,
주, 주위에 애들 막 걸어다니는데 너 꿈쩍도 안 한다, 너? 어?
어.
<laughs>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날 쳐다보고 있는 사람. 너. 얘 아니면은 쟨데. 둘 중에 하나인데. 아이, 고민되네.
아니야. 어.
아이, 모르겠다. 얘 끝까지 안 움직이네. 아, 오, 뭐야? 어? 어? 어?
어흠. 안 움직이는 애들도 있다고.
오호.
어? 이럴 수가. 안 돼. 아이. 어? 야. 이거 에프 오 하기 좋은 자리인데.
<laughs>
아, 근데 방금 건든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. 너무 패스. 아, 어디지? 너. 어? 너! 야. 야, 이게 에프 오 하기 좋은 자리 있는데, 너?
아, 형. 아, 형, 솔직히, 솔직히 한번, 한번 봐줘.
어. 아, 좀, 진짜.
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을 때 날 쳐다본 사람, 너. 뭐야?
응.
너무 어려운데, 이거?
이거 어렵다니까, 이거? 짱 어려워, 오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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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둘 중에 하나야. 나 찾았어, 지금. 이 둘 중에 하나거든? 이 둘 중에 하나 확실하거든? 이 근처가 다 멈춰있네? 얘네들?
그 중에 있을 수도 있고, 없을 수도 있고.
근데 심리상, 심리상 이 판 전체를 보고 싶을 거야.
없을 수도 있고, 있을 수도 있다.
그러니까 여기 있는 너야.
응, 아니야.
어딨어? 뭐야?
저 빵점이야?
여기.
어, 어.
여기 있지롱! <laughs>
야, 이거 너무 어려워, 이거.
뭘? 뭘?
아, 망했네, 이거. 큰일 났네. 빵점 빵점이야?
<laughs>
알라 빵점, 나 빵점이야? 아, 아. 안 돼!
에이, 오빠 못하네.
에이!
어, 어, 뭔 소리야. 자, 청소하세요.
못하네.
못하네.
그리고 뭐지? 분명 방금 알라가 나 때렸는데? 응?
<laughs> 안 돼, 들켰다.
이, 이것들이 <laughs> 또 이게
<laughs> 안 돼!
<laughs> 몇 번째야?
야, 이거야, 지네다, 지네.
음.
어? 야, 마지막 저거 하자. 곱등이에 곱등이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, 이거.
야, 얘 멈춰.
와, 이거 완전 어려워, 이거.
야, 이거 봐.
나 완전, 나 완전 하드야.
야, 얘네 나가잖아. 나가면 안 돼. 완전 어려워.
야, 나오지 마. 들어가.
<laughs> 이게 진짜 어려워.
야, 이거 어떡해. 오빠 어딨어?
<laughs> 나? 나 여기, 여기. 너 어딨어?
나 여기.
어디?
오빠 뛰면 몰라. 이렇게 해야 돼.
나 이렇게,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. 슈퍼 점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너 어딨어?
오케이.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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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.
자, 찾으세요. 이거 완전 어려운데, 이거? 어? <laughs> 야, 비꼬라 찾아. 어, 문 닫고 와라. 야, 야!
야, 뭐야, 저거.
어디 도마뱀으로 저거. 어, 뭐, 뭐. 아, <laughs> 꼬리 봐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라. 어, 쓱 변신 좀 다시 해야겠군.
이거 뭐야.
한! 변신! 돼지로 변신한다!
<laughs>
돼지.
뭔 소리야 이게? 야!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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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장난이었고. 아, 얘 어려워. 야, 이거 어떻게 맞춰?
<laughs>
야! 이거 이거 솔직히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?
어,
맞아 이거를.
빨리 찾아라. 어.
빨리 찾아라.
얘 너무 자연스러워 애들이 다.
<laughs>
아, 얘는 아닌 것 같은데? 얘도 아닌 것 같은데? 야, 너무 다, 다 가만히 있어 애들이. 야! 움직여라. 아이 뭐야 이게? 아이 저리 아우. 끌어 거기다. 아하아하. 너 왠지 수상하다?
아, 어떻게 알았어?
아!
어,
뭐 몰라 왠지 수상해서 잡았는데?
뭐야?
어, 어.
아니 뭔가 날 쳐다보면서 점프하더라고.
아,
쳐다보면서 왜 점프해?
어허.
안 돼!
사실상 일 등, 일 등이지만 일단 알라를 찾는다.
어, 어,
어.
어디 있나 알라. 알라의 특성상 가만히 있을 가능성이 높지.
어.
어, 어,
어.
야.
어, 어.
야. <laughs> 야, 어디가? 어, 어.
오케이, 어디?
어, 어.
예. 어디?
아니었어?
마지막이다. 찾아봐라. 찾을 수 있으면. 어? 뭐야? 야, 너도 귀뚜라미 하지 마!
아!
어디? 야, 헷갈리잖아, 바보야.
했잖아!
어, 어, 미안.
아우.
아! 한번 그냥 고뚱이, 곱등이가 돼보고 싶었다.
<laughs> 어, 어, 어.
아하, 이 골치 얘 왜 이렇게,
어, 나도 모르겠다. 어,
아, 무서워.
이거 진짜 모르겠어. 얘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?
어, 오늘, 오늘 하드 난이도네, 완전?
난리여, 이렇게 막 점프하고 날려서. 자, 알라 누나 일 번 들어봐요, 일 번.
어?
일 번이요? 예.
예, 일, 일 번 듣고 점프.
<laughs> 어딜?
<laughs> 그니까 왠지 저기 요, 여기 근처에 있는 애들 같은데 여기.
어? 어?
내가 이쪽을 안 봤거든.
<laughs> 난 알았다. 난 알겠다. 누군지. 난 알겠다.
너 누구야?
<laughs> 난 알겠다.
야!
뭐야? 어?
너 왜 점프 안 해?
어, 어, 뭐야?
아, 점프하고, 야, 점프하고 잠시 착지한 거야.
어딜 감히?
와, 고수다.
아, 그래? 나 점프, 점프 안 하길래 잡았지.
어.
<laughs>
고수다.
와, 이거 어떻게 알았냐?
야, 니들 변신 좀 해줄래? 극혐이거든.
<laughs> 자, 오늘 비콘이랑 알라랑 해본 숨은상대 찾아라. 이번에 또 애니멀 플러스 편이었는데요. 이것들이 자꾸 자꾸 지들끼리 변신하네, 이것들이. <laughs> 어? 나 몰카 하려고 했지만 이 녀석들은 실패로 끝났습니다. 어, 어.
야, 다음에는 티 안 나게 하자.
어, 야, 다음에는 다른 사람 초대해가지고 그 사람 속이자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셋이서 다 변신해가지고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때, 어때? 어때? 오케이.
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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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먼저 들어와서 변신해 있고 빨리 오라는 거야.
오케이. 오케이, 좋아. 자, 예고, 예고 몰카제입니다. 다음에 게스트를 한번 다 같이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비콘이의 우승으로 끝.
끝.